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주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 sheet metal design을 우리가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음, sheet metal design workbench에 있는 도구들에 대해서 어, 살펴봤고요. 각 도구들이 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서대로 대략 어, 모델링이 이루어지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설명을 못 드렸던 도구 아이콘이 있죠. 자, 요 녀석들 그리고 요 녀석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그런데 아, 요거하고 아, 요 놈하고 아, 요 놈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것들은 설명을 생략하거나 음, 나중에 어, 설명드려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어, 요 녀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Sheet metal parameters라고 되어 있죠. 음, 어, 이거는 말 그대로 어, sheet metal 어, parameter, 어, 판금 변수들에 대해서 어, 설정을 해주는 그런 어, 명령입니다. 자, 우리가 어, 처음에 이 sheet metal design workbench로 들어오면 음, 자, 지울게요. 자, 이 상태로 어, 시작이 됩니다. 자, 이런 아이콘들이 전부 비활성화가 되어 있죠. 어, 어, 이거는 자, 요 sheet metal parameter부터 먼저 정의를 해라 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얘를 클릭해서 오케이 해서 변수를 지정을 하면 어, 지금 이 트리에 이렇게 sheet metal, sheet metal parameters라는 노드가 하나 추가가 되고요. 나머지 이제 모델링을 해도 돼 라면서 이렇게 아이콘들이 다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럼 sheet metal parameters가 뭐냐? 간단히 살펴보면요. 더블 클릭하면은 어, sheet metal parameters 창이 이제 뜹니다. 지우고 어, 이 아이콘을 실행을 해볼게요. Sheet metal 변수를 설정을 하겠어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크게 이제 하나, 둘, 세 개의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Parameters, bend extremity, 그리고 bend allowance를 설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세 개를 먼저 정의를 해줘야지 이걸 가지고 카티아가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이제 이 의미입니다. 자, 뭐 간단합니다. 어, 첫 번째 parameters 탭부터 보면 아, 판금 설계를 할 건데 판 두께가 얼마냐라는 거예요. Thickness, 판 두께, 아, 소재의 두께를 설정을 하는 거고, bend, 어, default bend radius, 요거는 이제 그 공, 어, 절곡 반경, 굽힘 반경이라고 하죠. 그 굽힘 반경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판재를 어, 가공을 한다고 합시다. 이쪽에서 바라본 어, view를 한번 보면 이렇게 생겼겠죠? 그래서 이쪽을 기준으로 어, 이렇게 접어 올린다고 했을 때, 접어 올리면 어, 절곡을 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평평한 부분, 여기까지 평평한 부분, 지금 어, 요만큼은 굽은 부분이라고 합시다. 어. 자, 그랬을 때 어, 요쪽 내측 R 값을 어, 우리가 굽힘 반경이라고 하죠. 요거는 이제 요 반경이 얼마로 할 거냐, 기본적으로 얼마를 얼마로 할 거냐라는 겁니다. 그거고, 이 bend extremities라는 거는 bend relief라고 보시면 돼요. Bend relief. Bend relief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자, 이 모델을 보면 어, bend relief라는 거는 이제 굽힘 부분의 끝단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는 거예요. 아, 네, 여기를 봅시다. 어, 여기를 보면 자, 여기죠, 여기. 얘는 결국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던 어, 요렇, 요렇게죠. 자, 요렇게 돼 있던 어, 소재를 자, 요 라인을 기준으로 지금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어 올린 거죠. 구십 도 접어 올려서 이런 형태를 만든 건데, 지금 이 bending하는 요 끝단, 아, 왼쪽 오른쪽 요 끝단, 얘하고 얘하고 만나는 이 지점, 요 지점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라는 것을 정의해주는 변수입니다. 그 bend extremity는. 그래서 여기를 어, 지금 이 화면에서 보듯이 이렇게 따내는 거를 이제 relief라고 합니다. Relief. 이게 bending부에 적용된 relief는 bend relief라고 하죠. 그래서 어, 요 relief, relief를 낼 거냐, 낼 거면 어떤 형태로 할 거냐, 또 뭐 안 낼 거면 또 어떤 식으로 처리할 거냐 라는 요, 요 부분을 이제 요거를 bend relief라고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어, 이렇게 만나는 요, 요 부위를, 요 부위를 이제 bend extremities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요 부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뭐 relief를 줄 거냐, 어떻게 줄 거냐, 안 줄 거냐, 자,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어, 모델링 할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라고 정의해 주는 게 bend extremities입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종류들을 보면 요, 요 놈을 펼쳐도 되고요. 요 그림을 펼쳐도 됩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끝단을 이렇게 relief를 줄 거냐, 자, 요건 relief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연결되도록 할 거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요 ben, <clears throat> bend extremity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를 여기서 어, 정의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bend allowance라는 거를 또 정의하게 돼 있죠. 아, 요거는 이제 구, bend allowance는 굽힘 허용이죠. 굽힘 허용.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는 굽힘 허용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제품을 이제 요렇게 만들기 위해서 음, 가령 어, 우리가 필요한 내가 설계하고자 하는 높이가 음, 팔십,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뭐 백이라고 합시다. 자, 그럼 실제 우리가 판금을 하게 되면 어, 소재를 백팔십으로 잘라서 접어 올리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요, 요 길이가 안 나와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절곡하는 요 절곡, 이 절곡되는 현상은 이 소소음 가공이죠. 지금 여기 어, 절곡이 되는 거는 이제 늘어나면서 소재가 스트레칭, 어, 소재가 늘어나면서 지금 이렇게 절곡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팔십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한 백칠십팔, 요렇게 재단을 해서 말아 올려야지 늘어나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백, 그 다음에 높이 팔십, 요걸 맞출 수가 있어요. 어, 원 소재보다 더 늘어나면서 더 길게 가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얼만큼 늘어나느냐, 요 길이가, 요 bending하는 요 부위가 얼만큼 늘어나느냐라고 하는 걸 이제 굽힘 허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소재의 이제 두께 또는 이제 소재 자체 자, 요런 변수들에 의해서 어, 이 값이 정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량적으로 어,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걸 보면, 자, 여기 요, 요 부분만 한번 봅시다. 요 부분만, 저 부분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소재가 이제 늘어나는 거죠. 안쪽은 이제 소재가 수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요 안쪽, 안쪽으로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 보면, 자, 어떤 부분까지는 소재가 늘어날 것이고, 어떤 부분부터는 소재가 이제 수축이, 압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어느 지점, 어, 중간에 어떤 지점에 이르러서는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는 그런 중립 라인이 있을 겁니다. 경계에. 그 중립선상에서 의 이 호의 길이, 자, 이 호의 길이를 굽힘 허용이라고 하는 거죠. 이 굽힘 허용은 단위가 이제 뭐 밀리미터의 길이 단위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 그리고 어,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 그 다음에 요 호의 길이를 다 더하면 백칠십팔이라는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요 길이는 변함이 없죠. 요 길이도 변함이 없어요. 단지 여기 굽, 어, 절곡 부위, 이 부위에서 소재가 늘어난다고 했습니다. 절곡을 할 때. 그 늘어난, 어, 양이 이제, 어, 요거에 의해 결정이 나는 거죠. 요 L 값에 의해. 그래서, 어, 요 값, 요 값, 요 값을 다 합치면, 어, 원소재의 길이와 이제 일치를 해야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다시 말하면 이 굽힘 허용을, 아, 알아야지, 즉 카티아에게 굽힘 허용이 얼마다라는 걸 알려줘야지 카티아가, 어, 이 뭐 bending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 이렇게 모델링 된 녀석을, 어, 이렇게 펼치는 기능이 있거든요. 쓰리디 상에서 이렇게 펼치거나 또는, 어, 요 놈을 이제 투디로 넘길 때 우리가 전개도를 내릴 수가 있어요. 전개도, 펼친 형태를 말하는 거죠. 전개도를 내릴 때, 어, 이 전개시켰을 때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카티아 계산을 할 수 있어야지 내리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 요 값을 정의를 지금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K factor라는 게 들어와 있어요. 또 Bend allowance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건 길이 단위거든요. 이 절곡 부위의 중립 라인의 길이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K factor라는 거는 조금 다른 거죠, 얘랑. 그렇지만 K factor라는 값을 알면 거꾸로 bend allowance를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즉 어, 얘하고 얘하고는 뭐 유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의미는 다른데 하나를 알면 이제 다른 하나를 알 수 있는 그런 관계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평평한 부분, 여기가 이제 절곡부, 늘어나는 부분이죠. 절곡부라고 보면 어, 아까 이 중립선이 존재한다라고 했죠. 압축되지도 어, 그 다음에 인장되지도 않는. 자, 이, 이 중립 라인이, 중립선이 이 내경, 이 절곡되는 내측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느냐가 이제 K factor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이 제로고요. 외측 끝에가 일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게 정 가운데 있으면 영 점 오의 위치에 있다고 하겠죠? 이럴 때 이제 K factor가 영 점 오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요 위치를 알면 영, 일 사이에 어디냐, 중립 라인이 어디 있냐라는 위치를 알면 어, 요 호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 내측 반경을 어, 앞서서 어, 정의를 해줬잖아요. 이 R 값은 알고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어, 요 각도도 우리가 뭐 설계를 해줄 테니까 어, 뭐 구십 도면 구십 도 각도를 알기 때문에 요 K factor 값을 알면은 어, 요 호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호의 길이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bend allowance죠. 자, 그래서 bend allowance를 우리가 정의를 해줘야지 카티아가 어, 이 모델링을 접거나 또는 반대로 펼쳤을 때의 형상을 계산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값을 입력을 하게 돼 있고 어, bend allowance, allowance를 알기 위해서 K factor를 알면 bend allowance를 구할 수 있으니까 어, K factor로 우리가 어, bend allowance를 정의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보면은 비활성화가 돼 있어요.
그렇죠? 입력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카티아가 어, 설정한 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이 K factor는 어, 소재에 따라 다르고, 그다음에 소재의 이제 두께에 따라 다르죠. 그리고 어, 이 몇 도로 꺾을 것이냐, 아마 요거에 따라서도 굽힘 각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요, 요 값에 따라서도 아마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개의 변수에 의해서 이제 결정 또는 계산이 되는데, 지금 카티아에서는 어, 소재하고는 관련 없고, 어, 여기 thickness, 음, 아, 그리고 이 값하고도 관련이 있네요. 예, bend radius. 음. 자, 여기를 이제 뭐 크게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 어, 아주 작게 뾰족하게 가져갈 것인지, 뭐 요 R 값에 따라서도 아까 그 어, bend allowance라는 거는 이제 바뀝니다. 음, 그래서 이 카티아에서는 지금 여기 어, 소재의 두께, 그 다음에 bend radius 요 두 개만 가지고 아, 요거를 계산을 해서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아마 저도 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딘 독일 어, 공업 규격이죠. 어, 거기서 계산하는 공식이 있는 것 같아요. 공식을 가지고 어, 계산된 값이 여기 어, 자동으로 디폴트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변수로서는 이제 여기 소재의 두께 그리고 어, 굽힘 반경 두 개가 이걸 계산하는 데 또 사용이 되고요. 그래서 요 값은 어, 내가 함수를 깨고 어, 우측 버튼 formula delete, 함수가 이제 없어지거든요. 이 함수라는 거는 이 값은 어떤 함수식에 의해서 정의가 되는 거야 라는 뜻이에요. 이제 조금 전처럼 이제 함수를 깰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내가 어, 원하는 뭐 값을 넣고 싶다 했을 때는 함수를 이제 delete 시키고 이 값을 이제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내가 어떤 어, bend allowance 테이블을 갖고 있어요. 소재마다, 두께마다, 반경마다 회사 고유의 어떤 테이블을 갖고 있으면, 엑셀을 말씀드린 겁니다. 엑셀을 갖고 있으면은 그 값을 읽어서 여기다 넣어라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 이제 여기 파라미터 탭에서 Sheet Standard Files를 클릭해서 이제 그 엑셀 값을 어, 넣어주면 되죠. 엑셀 값을 이제 넣어, 넣어주면 됩니다. 그거까지는 입문 과정에서는 이제 아실 필요는 없고요. 음, 그리고 방금 여기 어, 그 엑셀 값으로 또 정의할 수 있는 게 어, 두께, 두께별 이제 bend radius 뭐 이런 것도 정의해 줄 수가 있어요. 일일이 이걸 입력해 주기 싫으면 어, 그런 표준화된 테이블을 정리를 해 놓고 그 녀석을 여기 클릭해서 그 엑셀 값을 선택을 해주면 소재의 두께별로 또 소재별로 이 bend radius와 K factor를 사전에 우리가 표준화시킨 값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자, 요 값은 우리가 방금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에 정의를 해줘야 되는 것이다. Sheet Metal Parameters. 자, 클릭을 해서 어, 소재의 두께, 그 다음에 기본적인 굽힘 반경, 음, 그리고 어, bending 끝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뭐 relief를 줄 거냐 말 거냐, 안 줄 거면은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리고 뭐 그 어, 실제 치수는 어떻게 적용할 거냐라는 거를 어, 미리 정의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허용, 굽힘 허용 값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다. 그런데 어, 기본적으로는 카티아가 이미 설정한 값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값이 비교적 정확합니다. 그래서 어, 어, 이 값대로 전개도를 내려서 어, 제조사에 전달을 해주면 거의 정확하게 어, 제작이 돼서 와요. 보통은 제조사마다 이 굽힘 허용 값을 다 갖고 있어요. 있는데 어, 간혹 어, 요청할 때가 있어요. 전개도를 요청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저희 설계하는 사람이 이제 어, 도면을 내릴 때 전개도를 내려서 이제 줘야 되는 거죠. 그 전개도를 내릴 때 이제 카티아는 여기 bend allowance 요 값을 참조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걸로 전개도를 내려줘도 거의 정확하게 어, 치수가 맞게끔 온다. 참고를 하시고요. 어, 어쨌든 요 값을 설정을 해주면 이렇게 노드가 추가되고 설정된 값을 기준으로 쓰리디 모델링이 된다라는 것이고, 다음 시간에 이제 요, 요 아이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또 드리고 어, 실제 이제 샘플 모델을 가지고 모델링을 해가면서 각각의 기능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